네.
셋업 버튼 누르면 이렇게 설정 화면이 나오고 차량 눌러서 여기 보면 설정들이 있는데 제가 일단은 다 맞춰 드릴 거고 요 설정들 보면은 옆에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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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래서 나중에 요게 요런 기능인지 한번 보시는 게 좋고, 지금은 제가 다 해드리는 것들은 나중 가서도 크게 바꿀 일은 없으신 거기 때문에 요대로 보시면 되고요.
네. 네.
그리고 보자. 요걸 제가 후방 충돌 방지 보조로 체크를 해놓을 건데 요걸 해두면 후진하다 박을 것 같으면은 지가 한번 섭니다.
네. 네. 서서 설정.
그래서 그건 일단 해둔 건데 불편하시면 들어오셔서 꺼버리거나 경고로 바꾸시면 됩니다.
네. 후방 충돌 보조.
네, 그쵸.
네. 쉽지 않죠.
그리고 지금 보면 엔진이 살짝 돌죠, 소리가.
네.
이게 그러니까 전자장비랑 이거를 계속 쓰니까 배터리가 다르니까 엔진으로 잠깐 보충해 주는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일단 실내 무드 조명을 제가 지금은 안 보이실 건데 나중에 밤에 되면 이 색깔들이 쫙 나올 겁니다.
네. 네.
그래서 나중에 원하시는 색깔 여기서 다 64가지 고르셔도 되고 여기서 전문가들이 골라 놓은 거 하셔도 되고요.
네. 보통 무슨 색깔로 하는가요?
보통은 베이지 같은 경우는 보라색 많이 하십니다. 대비가 잘 되기 때문에.
네. 네.
네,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아까 제가 트렁크 자동으로 열린다고 한 게 요겁니다.
네.
키 소지하고 뒤에 가만히 서 있으면 그 비상 깜빡이랑 소리랑 같이 나면서 그대로 서 계시기만 하면 열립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됐고, 설정은 다 해놨고요.
네.
나중에 요 기기 연결만 탁 누르셔서 이제 블루투스 켜두시고 추가만 바로 하시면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 보면 블루링크 신호, 인터넷 신호가 잡히는 거라서 요게 나중에 이제 뭐 내비 업데이트도 해주고 휴대폰으로 조작도 해주고 다 될 거고요.
아. 네. 네.
요 상단에 SOS 버튼이 있습니다. 요거 탁 누르면 사고 났을 때 여기서 위도 경도, 요 밑에 위도 경도에서 바로 구조센터로 연결이 됩니다.
네. 아.
요 기능 때문에 보험사에서 또 할인을 해주는 거고, 이제는 내비 쪽인데 여기 있는 맵 버튼 탁 누르시면 지도로 언제든지 돌아가고요.
네. 네. 네.
지도의 축적은 자동이고 요 나침반 눌러서 다양한 모드로 보실 수가 있고요. 음량이나 이런 건 하시면 되고, 내비는 정말 간단합니다.
네.
주소가 있으면 주소 검색, 보통은 통합 검색 들어가는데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초성만 치시면 이렇게 바로 다 나옵니다.
네. 네. 음.
이렇게 보시면 되고, 고객 혹시 댁 아파트 이름 아세요?
대원 아파트. <laughs> 예, 예.
대원 아파트. 대원 아파트 하면 여기 바로 나오죠?
예, 그러네요.
탁 누르고 여기서 목적지 설정을 하면 바로 이제 목적지로 가는 거고요.
네.
여기 있는 거죠? 자동 순환로.
네네, 맞습니다.
네, 여기로 탁 하시고 목적지 설정.
그 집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이러면 이제 블루링크로 인터넷 경로를 할 거고요. 이렇게 안내 시작만 눌러주시면 되고,
1번 도로
네.
나중에 안 쓰겠다, 경로
안내할게요.
네.
취소 이렇게 하면 되고요.
네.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리면 우리 집 누르고 최근 목적지 방금 검색했으니까 완료.
네. 네.
이렇게 하면 언제든지 내비 누르고 우리 집만 탁 누르면 바로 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때에 따라서 뭐 사무실이나 이런 거 추가하시면 되고요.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라디오인데 얘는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만약에 타 지역 가면 요거 누르시고 프리셋 스캔 누르시면 쫙 있는 라디오 주파수 다 검색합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 있는 미디어는 나중에 블루투스나 USB나 이런 거 꽂으셨을 때 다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음,
보통 블루투스 때문에 많이들 누르시게 될 거고, 여기는 비상 깜빡이, 채널 올리고 내리고, 즐겨찾기 등록한 거에 바로 뜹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있는 거, 요게 이제 볼륨 올리고 볼륨 내리고,
별 걱정 없겠지라고 하셨는데 사실
네.
튠 올리고 tune down tune up인데, 우리는 이걸 쓸 일이 없고 여기 요걸로 볼륨 올리고 볼륨 내리고 채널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통화 버튼, 종료 버튼, 그리고 음성인식 버튼, 미디어 왔다 갔다 하는 버튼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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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성인식이 생각보단 잘 됩니까?
음성인식은 엄청 잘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음성인식 라디오 하면?
오늘 날씨 어때? 그냥 자연어로 편하게 말씀하셔도 돼요.
현재 제동이 흐려요.
그리고 여기서 뭐 우리 집이라고 얘기를 해도 되고, 뭐 길 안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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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하셔도 다 잘 알아듣습니다.
오늘 오후 12시에는 구름이 많고 6시에는 맑겠어요. 기온은 25도.
참고로 이제 뭐 광고에 나오는 인공지능 스피커랑 동일한 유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런 거 다 안 듣겠다 하면 요거 통 누르시면 미디어가 다 꺼집니다.
네. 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린 지도 탁 누르면 요렇게 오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 에어컨인데 바람 세기, 그리고 얘를 친하게 지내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공기청정 모드.
아, 네.
공기청정기가 딱 들어가니까 미세먼지 다 걸러주고, 열선 핸들, 바람 나오는 방향, 온도 올리고 내리고, 앞유리, 뒷유리 김서림 방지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토도 단계가 있어서 바람이 세게 확 안 나오게 하실 수도 있어요.
네. 네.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일단 요거랑 정말 친하게 지내시는 게 중요하고, 여기 보면 지금 통풍 시트가 켜졌는데 통풍 시트를 시원하게 쓰시려면 에어컨 틀고 요 바람 나오는 방향을 요 밑에 지금 하나 나오죠.
네. 네. 네.
밑으로 나오게 해야 찬바람 타고 이렇게 올라옵니다.
네. 위로 올라오겠죠?
네, 그렇게 보시는 게 맞고, 요건 열선 시트, 요거는 조수석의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주차 센서 강제로 키는 거, 카메라 화면 강제로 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건 드라이브 모드인데 계기판 보시면 지금 저기 한번 보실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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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기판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를 눌렀을 때 뭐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다양하게 있는데 대부분 에코 모드를 이제 쓰고 다니시면 되고, 평소에는 그냥 컴포트 놓고 이제 타시는 게 제일 편하긴 합니다.
네. 네. 네.
자, 그리고 변속기 버튼인데 변속은 브레이크 밟으시고 밟아보십시오.
알겠습니다. 음.
밟으시고 눌러야 작동이 됩니다.
네.
그냥은 안 되고. 자, 그리고 지금 보면 띡띡띡 거리는데 실제로는 보통 이쯤 오면 난리 나거든요, 소리가.
네. 네네.
근데 얘가 범퍼입니다.
네.
얘가 범퍼, 얘만 안 닿으면 되고요. 얘는 surround view가 있기 때문에 실제 화면이 그대로 나옵니다. 이렇게 굴절이 되죠.
아, 예, 예.
이런 식으로 사이드 미러에 다 달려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D단을 넣으면 전방으로 바뀌고 다시 한 번 더 360도가 돌게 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면 고객님 D단인데 사이드가 채워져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맞네요.
요거는 직접 푸실 필요는 없고요. 엑셀만 톡 밟으면 앞으로 나갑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오토 홀드 요거 한번 눌러 보십시오.
네.
누르면 여기 오토 홀드라고 흰색 버튼 뜨시죠?
네.
지금 핸들 잡으시고 엑셀 살짝 밟아서 앞으로 가보실게요. 네, 보면 정차하시면 초록색으로 바뀌었죠.
네. 네, 그렇네요.
요게 발을 떼보십시오. 그러면 안 움직입니다.
음, 네.
그러면 이제 이게 무슨 용도냐면 오르막이건 내리막이건 빨간불이건 브레이크를 계속 밟고 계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아, 네.
이해하셨죠? 그래서 다시 가실 때만 엑셀 밟으면 얘가 또 흰색으로 바뀝니다.
네.
그러면 이제 운전하시면 되는 거고, 얘가 있으면 옛날에 뭐 N단 놓고 했는데 저희는 뭐 요것만 바로 누르시면 되고, 얘는 이제 사이드 브레이크 당기면 채워지고 밀면 풀리는데 다 자동이기 때문에 쓸 일이 없고, 언덕배기나 내리막길에 주차하고 P 누르고 밀리기 싫을 때만 채워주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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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예.
그리고 P, R, D, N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네.
고객님 혹시 이중 주차할 일 있으십니까? 그럴 때는 그냥 시동 끄시고 N 버튼만 꾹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자동으로 N 버튼 중립으로 바뀌기 때문에 누가 밀어도 밀립니다. 이중 주차하실 때. 네, 그래 보시면 되고, 이쪽으로 가셔서 라이트는 그냥 그대로 오토 두고 쓰시면 되고요.
음,
나머지 기존 라이트랑 동일하고 와이퍼도 다 동일한데 한 단만 요렇게 내려놓으면 레인 센서가 작동해서 강수량 따라서 자기가 알아서 움직입니다.
네. 한 단만 내려놓으면요.
네, 그럼 여기 보면은 계기판에 off, auto, low, high 있는데 우리는 오토에 이렇게 한 단만 해주시면 되고 평소에는 꺼두십시오.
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아,
자, 그리고 이쪽인데 지금 보면은 요 핸들 버튼을 딱 누르면 계기판에 핸들이 이렇게 딱 뜹니다.
네. 네. 네.
얘는 시속 60km 밑에더라도 핸들을 지가 돌려줍니다. 차선 따라서.
음,
그리고 얘는 이제 60km 넘었을 때 차로에서 안 빠져나가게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네. 네.
근데 국도에서는 웬만하면 끄시고 요걸 끄시고 고속도로 올라가서 다 켜고 가면 부드럽게 지가 잘 따라갑니다.
네.
국도는 선이 워낙 생겼다 없어졌다 하니까.
음,
그리고 크루즈 넣는 방법은
네. 네.
요거를 탁 누르시면 크루즈 모드가 바로 들어갑니다.
네.
지금 P단이니까 요건 정차 중이니까 안 들어가는 건데 이제 요거 누르시면 바로 나오고 요걸로 속도 올리고 내리고, 그러니까 속도 설정을 하실 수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요걸로 앞차랑 내 차 거리를 길게 할지 넓게 할지 나중에 여기 다 뜹니다.
네. 네.
그리고 요거 누르시면 요렇게 앞에 트립 화면들이 다양하게 바뀝니다.
네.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보통은 요거 두고 쓰시는 게 제일 좋아요. 요 화면 딱 두고 요런 거, 요거 연비 정보를 딱 띄워두고 쓰시면 되고, 지금 보면 연료 경고등에 불이 들어왔지만 89km를 갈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89km를. 그리고 요게 현재 여태까지의 누적 주행거리입니다.
네.
12km. 자, 그리고 하이브리드는 제일 중요한 게 요 초록색 버튼이 들어와 있어야 시동이 걸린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 EV라고 뜬 거는 현재는 엔진을 안 돌리고 전기 모드로만 간다라는 뜻이고, 나중에 중속, 저속, 가속 올리시면 요게 사라졌다 생겼다 할 거고요.
네.
얘는 RPM이 없지만 뭐 연비 주행하시고 엔진을 별로 안 돌리면 눈금이 여기 차지에 있을 거고, 좀 이제 적당히 밟고 하시면 에코에 있을 거고, 완전 급가속을 하면 여기 파워로 게이지가 확 올라갈 겁니다.
네. 네. 네.
<coughs> 여기 있으면 이제 엔진을 많이 돌리는 거죠. 그리고 저쪽 창문 쪽 비춰주시면, 자, 여기 있는 것들로 사이드미러 다 조정하시는 거고 크게 어려울 건 없고, 요거 창문, 그리고 요게 이제 차일드 락, 뒤에서 문 못 열고 창문 못 내리고 하는 거.
네. 네. 네.
그리고 저쪽으로 한번 비춰주시면 여기 보면은 맨 왼쪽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네.
맨 왼쪽에는 이제 라이트 높낮이 올려 내리는 거, 그리고 주유구 버튼 보이시고, 주유구 버튼 위에가 차로 이탈 방지 올렸다 껐다 켰다 하는 거예요.
예, 예. 네. 아, 이거 잘 위에도 있지 않았나요?
네, 간섭하는 거 싫어하시는 분은 그거는 차로 유지 보조고 핸들 모양이고, 요게 이제 계기판에 있는 게 저 버튼이죠.
네. 아,
60km 이상일 때 쓰는 거. 요거. 네.
저 계기판 있는 게요.
네. 신경 안 쓰고 그냥 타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주유구 오른쪽 거는 트렁크, 그 위에 거는 안전장치 다 꺼버리는 건데 누르실 일이 없습니다.
네. 네. 없습니다.
네.
주행 보조 60km 이상일 때는 요걸 이제 눌러서 처리하는 거네요.
아, 네, 그냥 항상 켜두시고 타시는 게 맞습니다. 거슬릴 게 사실 크게 없어요. 막 내가 넘나드는 경우 아니면 요렇게 타시면 딱 맞습니다.
여기 들어와 있네요. 그죠? 네.
이상입니다.
네. 다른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제가 또 알아봐서 알겠습니다.
편하게 연락을 주십시오. 네. 나중에 잊지 마시고 하이패스 여기에 꽂으시고, 요거를 삽입을 옳게 하면 파란불이나 초록불이 뜰 겁니다.
하이패스 꽂고요. 네.
만약에 제대로 삽입 안 되면 안 됐다고 얘기가 뜨니까 뒤집어서 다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다 되셨고요.
네.
운전 바로 한번 하실 수 있으시겠죠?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뭐 문제는 안 됩니다.
<laughs> 하고 제 번호 저장해 두셨다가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나중에 차량에 뭐 문제나 이런 게 뭐 낮이면 상관은 밤이나 새벽이나 이러면 저희 현대차 고객센터 연락하시면 어떤 방식으로는 해결을 다 해드립니다.
<laughs> 네. 예. 네. 네.
출동을 시켜주고 AS 보증수리 다 해주고 이렇게.
알겠습니다. 네.
네, 다 되셨어요.
네.
뒷좌석은 뭐 별거 없으니까, 그죠?
네, 별거 없고, 여기도 나중에 여시면은 여기 뭐 이제 자잘한 거 넣으시면 되고요.
뒷좌석은 별로 없고. 네.
이렇게 덮으실 수, 그리고 고객님 휴대폰이 이거 덮으시면 안 돼요.
네. 예, 커서 안 되죠.
이거 <laughs> 끼면 뽑을 때 난리도 아닙니다.
걸리죠. 네. 아.
웬만하면 <laughs> 열어주십시오.
<laughs> 이거는 이제 키는 두 개를 갖지만 하나는 어떻게 1인당 하나씩 집에 놔둬야 될까요?
하나만. 뭐 되게 두시죠. 네, 한 사람씩 들고 다니셔도 되고요. 네.
네. 아까 두 개를 들고 다녀도 안 될 이유가 문이 뒤에서 열릴까봐 그런 거였나요?
그리고 제가 트렁크 그런 것들이 옳게 작동을 안 합니다. 뭐 상관은 없는데, 예, 주행하는데 상관은 없는데 하나는 밖에 있고 하나는 안에 있고 이러면은 옳게 안 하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하나하나 다 눌러보셔도 고장 안 나니까 들어가셔서 아, 이런 게 있는지 저런 게 있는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두 개 때문에. 알겠습니다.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객님.
알겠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뭐 제가 따로는 더 이상 없겠네요.
네. 네, 연락 한번 주십시오. 모르는 거 있으시면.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서 혹시 저 센텀 쪽으로 나가려면 바로는 못 나가죠?
네. 여기서 차라리 이 택시가 지나가.
네.